안 되네?
안 돼. <laughs> 좀 더 뒤로?
1쿼터라고, 1쿼터라고.
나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해, 저쪽에서 몸 풀어.
응? 박찬호 저쪽에 링 보네? 그치?
응, 그런 것 같은데요?
센백 누구야? 아.
승우 선배랑.
가운데 가서 찍을까?
네, 로또 선배가 계시네요?
엥?
야, 뭐야. 야, 태우야, 나 너무 무서워. 조금 더 이쪽으로 갈까요?
그래요?
야, 제이야.
야, 제이야, 너 주인공인데?
야, 우리 제이야, B팀 찍어야 돼.
<laughs>
안 돼! 오! Nice.
Like I can tell that you've played before.
<laughs> 아니에요. 하세요.
Like, did you play on team? Like academy team?
화이팅.
Like youth team?
나는 카메라.
뉴스 맞냐?
오늘 다은 선배 안 오신대요.
진짜?
네.
We played the Godam some last Saturday.
뭐 체하셨대나?
아, 밥 먹고 체했나?
Saturday.
You were you were a beast.
You're right me. Beast?
Beast, yeah. Like they couldn't take the ball. He was a midfielder.
근데 전 막 엄청 춥진 않은데요. 그냥 얼굴 빼고.
그치?
네.
맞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난 김밥도 야무지게 먹었지.
우와.
<laughs> 예.
I take Korean level 1.
Suddenly shy for
Yeah. Oh.
Getting shy.
What does beanie mean?
Beanie.
Beanie.
The hat.
Because it's the same like Vinny.
The key is wearing.
14, 25. 좀 더 여기 붙어서 찍을까요? 그냥?
그래?
사람들 너무 많이 보이네.
얘 공 오면은 나 바로 쓰러짐.
제가 막아드릴게요. 저 아시죠?
Song, is your Instagram?
응? 당연하지.
아, 근데 뭔가 엄청 넓어 보이는데?
그치?
넓긴 하대요. 야, 제이야. 우리 학교 운동장 넓지?
And then we play after this.
불안 불안해.
아, 한상현.
I've never played on
야, 근데 누가 안 오셔서 로또 선배 보신 거예요?
Last week we played against K5B. There was a guy that played like you, that's why I
135 20분, 24 25분.
2, 4, 25분?
he had the same shoes as you, same build.
24 25분. 승우 선배가 엄청 벌크업을 하셨어.
군대 가가지고.
<laughs> 우와!
오!
I don't know their name, but they had a guy that played in
잘 뛰었어. 오! 환상현!
환상이? 환상인이야 이게.
환상인?
야,
화이팅! 잘한다, 아주르.
남자친구는 뭐 하고 있대?
네. 남자친구요? 지금 남자친구도 축구장 그냥 아무데나 가가지고 개인 훈련하고 있는.
어, 팀 훈련 말고?
네, 걔 요즘 맨날 10km씩 뛰어요.
아, 아이패드 잘 나오네.
야,
누구 거냐, 아이패드?
내 거.
아, 예.
<laughs> 아, 예.
너 진짜 싸가지가 너무 없어.
좀 욕하면 안 돼. 바람이야.
아니, 싸가지는 너한테는 해도 되는 거야.
근데 아이패드로 하면 용량이 엄청 커. 4K로 해가지고.
아,
그러면 그 업로드가 엄청 오래 걸려.
아, 그건 또, 아, 근데 어차피 팀.
근데 카메라도 마찬가지긴 해. 카메라 4K로 찍으면 용량 커가지고.
왜? 왜? 진짜.
어?
나빠 한국인 자주 봐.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야야, 너 집합한다, 야.
어. <laughs> 뭐만 하면 좋다. 오!
오.
근데
군주?
야, 근데 승우 오빠 약간 저런 거 잘해. 약간 치고 나가는 거 갑자기.
야, 누구야? 누구셔?
연우잖아, 씨.
어?
연우.
<laughs>
이 진짜 그건 아니다.
아니, 다들.
그 김연우라고 이상한 한 명 있거든?
<laughs> 아, 알아. <laughs> 아니, 다들 옷을 껴입고 있어가지고.
연우, 연우, 연우.
Ah, yeah.
그렇지.
I can't see. I don't have my glasses.
근데 연호가 이거 경기할 때 한마디도 안 한다는데 뭐라 해도.
아니.
I should actually buy
편하게.
그치?
나 욕했다.
<laughs> 그니까 안 되겠다, 너.
근데 아이패드가 딱 약간 골, 자기 골 넣는 거 확대해서 보긴 좋아.
네. 제대로 보기.
어.
네, 그러니까. 완전 좋아.
감성 있네, 아이패드. 오, 승우.
My eyes normally they're like so big, but they're more like this.
오!
오.
뭐야? 어떻게 그래?
나중에 이걸로 봐.
<laughs>
장거리 슛이었어.
진짜요?
어.
한 중거리였어.
와.
중거리? 오케이.
<laughs> 선배, 어떡해요?
오케이. 이제 말도 놓는데? 조금씩?
<laughs>
아, 너한테 한 거야. 야, 진짜 배달 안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요?
해.
<laughs> 진짜 쟤 정말.
아, 나 이거 이제 개잘하지 않냐?
운동형 한 골 더. 승주 있어?
어, 뭐야, 왜 잘하냐?
아, 여기 있네. 와우, 잘한다, 잘한다.
못하는 애들이 이런 패스하지. 맞아.
They all do one.
박찬, 박찬.
I've never done the test, but I think I could do it.
10분 되면 바로 주세요.
아, 너무 어둡다.
음.
야, 골이다, 골이다. 아.
노골.
오, 야, 저기.
와우.
나이스 또. 나루토.
나루토?
나루토. 아, 나. 오이.
응.
호호호호.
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와, 여기 좋은데?
뭐야, 저거.
네? 들어가 있구나.
오.
아, 못하면 A야. 미안한데.
A밖에 없잖아.
야, 이제이. 베타 어제 오늘 풋살장 예약했는데 사람 없어서 둘 다 환불 된대.
진짜요?
그럼 있는 사람이라도 가지. 왜 취소하냐 그걸.
그러니까
아니, 우리한테 말하지, 우리랑.
근데 너희랑 시간이 없고 그러니까 오늘은 그렇게 하고 내일은 제가 예약도 안 했어서 그래서 이번 주 훈련이 없어. 나 가려고 했는데 우리 팀 애들 끝나고 풋살하려고 했는데 5명 이런데 어떻게 하냐?
5명이 풋살 하면 되지 않나?
5명이 되지, 그럼.
아니 4대4 구장이고 막 이래.
오이.
와우.
좋은데?
가자 상윤. Good.
와, 열어, 열어. 뭐야, 뭐야.
그니까.
다리가 어이, 뭐야, 뭐야.
오! 오!
아우!
저기 달리는 줄 알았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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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벌칙 많이 하나 보다.
나도.
막 이렇게
번호 세라고 하는데 1 막 이러고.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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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는데 1 이렇게.
못될 뻔했다, 나도.
발목 조심하세요.
나도 1로 하려 했는데.
아니에요. 그래도요.
재밌다.
그니까. 아니, 저렇게 끝까지 가면
네.
풀,
풀. <laughs>
풀백? 풀백이라고 해?
사이드백.
사이드백?
풀백.
풀백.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돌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돈다고요?
그 윙 쪽에서 처음 그 수비부터 공격 쪽까지 쭉 돌면.
네. 아, 그럼 미드 말고요? 가운데 있는 사람 말고요?
어어, 끝에서.
그러니까 끝에서 그냥 공격 가담을 해줘요.
어어. 아, 그럼 뭐라 해, 그 사람?
그냥 사이드백. 사이드백은 맞는데 사이드백이 공격을 많이 가담할 때가 있고요.
아, 어, 어,
그냥 자리를 지킬 때가 있는데요.
어.
그건 이제 그 뭐라 그래? 중앙 수비수 뭐라 그래요?
미드필더?
센터백, 센터백.
센터백? 여기 가운데?
센터백이 든든하게 막아주고 있으면 사이드백이 올라갔다 오고 뭐 그게 아니면 그냥 사이드백은 자리를 지키기도 하는데 거의 거의 올라갔다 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럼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음.
응.
어, 되게.
오!
아, 저기 사람이 있었다면. 안승아! 어허.
와, 화질 진짜 좋다.
확실히 군대 가면 몸이 좋아지더라.
그치?
할 때 운동밖에 없어요. 진짜 운동밖에 안 해.
밥 먹고 축구한대.
진짜 몸 다 풀려서 가지고 군대 가면.
와.
이게
야, 그러면 너희 인기 많겠다.
인정, 인정.
<laughs> 구라얌.
어, 좋아.
어,
좀 뺏어야지. 아니, 아니야.
오,
아, 퀄리티 좋은데 오늘?
오,
어? 누구셔?
승훈이 형 괜찮나?
아니, 다리가
씹혔어.
그러니까 땅바닥에 씹혀서 씹혀버렸네.
괜찮으셔?
방금 거꾸로 접힌 거 아니야?
왜 근데 아니 나 이걸
그니까.
땅에 씹힌 거지 그냥.
허리가 빠져가지고.
괜찮으시면 다행인데. 야, 조심해. 야, 오늘 다치면 진짜 그거는 좀.
우리 같이 너가 떼야지.
베타 부주장?
<laughs> 고마워.
아니.
<laughs>
아니야, 말 안 할게. 아,
자, 푸시업 20점.
우와.
난 안 돼, 이 새끼.
엥? 진짜 너 왜 이렇게 약골이야?
오.
미안.
꼴이다.
아니야.
오랜만이다.
야, 그거 누가 쓰던 거지?
승태이 형.
아.
잘 가요.
<laughs> 여기 조끼 니네 있어?
<laughs>
미리 입고 준비하고 있게. 우리가 입어, 니네가 입어. 우리 계속 파란색 입게. 아, 계속? 그럼 우리도 계속 그거 맞춰가지고 그냥 쟤네 거 다 바꿔 입을게.
야, 나 궁금한 거 호영이 어딨어?
아, 똑바로 찍어 일단. 형이 좀 이따 가운데.
회색 바지는 상윤인데.
아니 똑바로 찍어야 돼.
그래?
야, 야, 근데 퀄리티 좋은데?
엥?
누가?
아,
잘해.
요런
어휴.
컨트롤 확실히 좋아.
헤이 헤이 헤이. 어.
어.
와우.
오이.
오!
호영이 있다.
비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길?
아닌가?
<laughs>
저쪽, 어? 호영이 어딨지?
어, 아닌데?
야, 호영이 뭐 입고 있어?
검은색 옷, 파란색 조끼?
아씨, 어떡해요?
검은색 옷, 파란색 조끼? 여기 어딘가에 있는데.
여기 진호 선배 뒤.
아, 진호 선배 뒤에.
아.
예? 어.
온킥.
아, 추워.
내 공수 누구죠?
아, 추워.
연호 연호. <laughs> 도영이 형 뛰고 있었어. 벌려 벌려 벌려.
아, 도영이 형 어시스트 했어.
그냥 받아.
진짜?
받아줘.
그냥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와, 까비, 까비. 조심, 조심. <laughs> 전 괜찮아요.
야, 아니야. 아, 그거 먹어도 되나?
근데 너무 이거.
아,
아니, 이거 너무, 너무 가까운데.
공이 이따만하게 보이는데?
모공까지. 아니, 모공까지 담길 것 같아가지고.
오이, 나이스 패스. 까비.
와우!
공이 이따만하게 나왔지 않아?
<laughs> 이거 얼굴도.
<laughs>
이게 어떻게 더 뒤로 움직일 생각 했어야 되는데.
아니, 우박 추웠어, 진짜.
추운 기억밖에 안 나 지금.
아, 그거하고 감기 걸렸잖아. <laughs>
아직도 안 났어.
그냥 아예 막 마지막 쿼터로 저거로 찍고 이렇게 할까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안 나.
왜냐면 뭐 이걸 다 올리고 올리던가 이렇게 중간에 올리면 또.
그럴까? 그래.
아, 근데 물론 이게 훨씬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컴퓨터가 더 오래 걸리더라.
어떻게 할까요? 그래요?
어, 저게 4K로 찍었어가지고 그때 컴퓨터가 거의 막
네. 아.
압박 그 후로 안 와.
이틀 동안 걸렸어.
나이스 현우.
근데 뭐 어차피 그냥 그 쿼터 그 번호 보고 다들 보시긴 하니까 그러면 그냥 제가 카메라 갖고 와서 그냥 올릴까요?
맞아, 맞아.
그럼?
아니, 이거 배터리를 보고 괜찮으면 그냥 이걸로 계속 찍다가 바꾸자.
네. 아. 좋아요.
거의
응? 공을 알고 밀어주시는 거야?
까비 까비.
진짜 안 볼 것 같아.
해외팝 있어, 해외팝.
아니, 공이 이렇게 갔다가 퉁 하고 반대쪽으로 간다, 갑자기? 여기 이 선에서 저기 저 파인데 보여?
튠.
하얀 색깔 선?
어.
저기서 갑자기 공이 막 흘러.
땅이 이상해서 그런 거야.
잘해. 오.
언니, 근데 이번에 그 양구 가기 전에 꽈방에 누구 많이 있겠죠, 사람이? 너 어떻게 할 거야? 아, 너 동혁 오빠 집 가잖아. 짜증나.
꽤?
니도 남자던가 뽑으면.
아니면 탈의실에서 그 틀어놓고 따끈따끈하게.
<laughs> 아이씨. 그럴까요? 그것도 고민 중. 근데 혼자 자면 또 좀 서러워서.
그거 틀어놓으면 거의 찜질방이야. 그건 그렇네.
그쵸?
다원이 꺼줘봐.
근데 다은이 집에서 편하게 자다 와야 되는 것도 맞아. 아니면 탈의실에 있다가 사람이 좀 근데 막 선배들 많이 오실까 해서. 당연히 있으시겠죠?
탈의실?
아니요, 그 꽈방.
까방에? 어.
와! 와우!
그게 없네.
아, 말 많이 하는구나.
와우, 조심.
오.
왜?
푸시업을. 야.
와.
자세 기가 막히네.
자세 기가 와. 와.
야.
와. 세개 더 합니다.
<laughs>
야, 미쳤어?
와, 진짜 집합해라.
전염됐어 이제. 몸 좋은 형한테 배우다 보니까 <laughs> 자 세개 더 세개 더 이러면서. 너 없었을 때 개웃었던 게
<laughs>
연호야 땡기고 그렇지.
스쿼트 하고 싶거든? 근데 100kg로 막 20 몇 개 떼잖아 형들이. 그래서 라스트 라스트 이러는 거야. 끝났는데 또 라스트 라스트 이래. 그래가지고 너 도대체 라스트가 무슨 의미인지 아는 거야?
살짝 안으로 들어와줘.
이랬는데 그래서 아 라스트 그냥 더 하라는 뜻 아니야?
나는 라스트를 할 게 제일 신나.
막 이러면서 라스트는 더해야 라스트는 더해 막 이러면서
아, 해줘.
개웃기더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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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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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우!
와, 손가락 스치고 난리 나서.
안 들어갔죠? 와, 진짜 레전드.
너네 22.
17분 남았습니다.
아, 17분은 지난 거야.
아, <laughs> 아, 17분 지났어요.
3분 남았어.
3분 남았어요.
<laughs> 17분.
<laughs> 아,
야, 여기 17이 지나간 숫자야.
아, 진짜? 알아. 잘못 얘기했어. 야, 제이야, 땀 날 정도로 못 <laughs> 풀어, 빨리.
껌 씹으면서 해야지. 싸가지 없.
와, 진짜. 이게 야구야?
야구? 야구?
제 A팀이요?
야구?
<laughs> 야구는 껌 씹으면서 해.
야구? 네?
<laughs> 아니야, 제이 B팀인데 오늘만 A팀 뛴다고.
무슨 말이죠 이거는?
아.
맞아요.
<laughs> 역시 제이가 어떻게 A팀을.
이따 보자.
<laughs> 야, 여기에 욕 들어가면 안 된다고.
골이다 이거.
어, 나도 알아.
오.
와, 진짜로.
골이다. 진짜 골이다.
와.
때려.
저기 사람 없었네. 까비.
동혁이 형 개웃기네.
까비스, 까비스, 헤이, 헤이, 헤이.
오, 빨라.
와.
저거 다리 휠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아우, 다치겠다.
야, 진짜 제발 조심하면 안 되냐?
어?
개튀기 아니야?
어? 아니, 너.
무슨 말이야 그거는? 아, 진짜 제발 조심해.
아니, 너. <laughs> 아니, 다들.
1분 30초 남았다.
야, 끝나면 너가 끝 이러면 돼. 알겠지?
진짜로? 아, 개소리야.
어, 그러면 끝나.
옹이 오빠 다리가 주황색 같지 않아?
<laughs> 당, <laughs> 거꾸로 당근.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안녕하세요.
바로 애들 조끼 빼고 입으면 돼.
예. 형 왼쪽 걸 들고 해.
오른쪽 보냈냐?
응? 테일러 아니야?
<laughs>